내 베프 수진이가 썸남이랑 한 달째 발전이 없는 거야. 너무 답답해서 내가 밀당 코칭 들어갔지. 좀 당겨야 애가 탄다고 답장 늦게 하고 선톡도 기다려봐. 난 이게 신의 한 수인 줄 알았어. 근데 썸이 더 식는 것 같더라고. 내가 괜히 시켰나 싶어서 식겁했어. 수진이도 답답해 죽겠다고 하소연하고 결국 나도 멘붕 왔지. 근데 며칠 뒤 수진이가 흥분해서 전화 온 거야.
야, 나 걔랑 사귀기로 했어.
뭐라고? 어떻게?
아니, 너무 답답해서 우리 썸 타는 거 맞아? 난 너 너무 좋은데 권했거든? 걔가 바로 전화 와서 만나자 하더니 사귀자고 하더라.
그때 그 말 듣고 안도감에 심장이 발끝까지. 근데 동시에 머리가 띵하더라. 내가 시킨 당기기는 개뿔도 안 먹혔는데. 결국 수진이가 밀어버리니까 된 거야. 남의 썸엔 괜히 나서는 거 아니더라.